자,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요?
네, 어, 이어서 인근으로 가보겠습니다. 부산광역시 역시 기장군에 공급되는 오백 가구 규모 아파트 단지 소개해드릴게요. 어, 대방건설이 시공하는 부산 장안지구 디에트르 디오션입니다. 해당 단지는 부산광역시 기장군 장안읍 좌천리 삼백육십일 다시 사 번지 일원에 들어섭니다. 장안지구 비쓰리 블록입니다. 지하 이 층과 지상 십일 층에서 이십오 층 여섯 개 동 총 오백칠 가구 규모인데요. 이 중 사백팔십구 가구가 일반 분양 대상입니다. 공급 면적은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타입과 백십 제곱미터 에이비 타입 등 중대형 총 다섯 개 유형입니다. 이 단지가 들어서는 부산 기장군은 동부산권으로 최근 묶이고 있습니다. 동부산권은 해운대와 광안리를 잇는 주거벨트를 시작으로 이른바 리치벨트 혹은 이 바다가 보이는 오션뷰 주거벨트가 다수 형성돼 있는 지역이죠. 이 오션 주거벨트가 최근 오시리아 관광단지를 사이에 두고 확장할 것이다, 뭐 이런 전망이 나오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어, 또 화두에 많이 오르는 지역이 바로 이 부산 장안지구인데요. 부산 장안 택지개발지구는 이천백여 대 세대 미니 신도시급 규모로 조성됩니다. 어, 인근에 입주 십 년차 이상이 많은 정관 신도시나 입주 오 년차 이상 단지들이 주를 이루는 일광 신도시 등에서 신축 거주 수요가 있는 주민들이 이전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노포 정광선 이 일 단계 사업에 따라 동해선 좌천역 일대 더블 역세권 조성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져 있습니다. 또 현재 부산 전력반도체 특화 단지도 추진 중이어서 다양한 수혜가 예상됩니다. 부산 장안지구 디에트르 디오션 단지는 단지 반경 약 삼백 미터 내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부지가 예정돼 있습니다. 또 도보로 신세계 부산 프리미엄 아울렛을 이용할 수 있고요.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개원이 목표인 서울대 중입자센터와 동남권 원자력 의학원도 인접했습니다. 차로 오 분 정도 이동하면 부산과 울산을 잇는 동해고속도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단지의 실제 위치도 부산과 울산을 잇는 중간 지점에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에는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등이 들어서고요. 각동 엘리베이터 두 대, 전기차 충전소 사십이 개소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분양 일정은 오는 십오 일 특공을 시작으로 십육 일 일 순위, 십칠 일 이 순위, 이십사 일 당첨자 발표 순으로 진행됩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칠 년 이월 이십팔 일입니다.
동부산권의 이 리치벨트가 확대될 것이다라는 전망과 함께 계속 오르내리고 있는 지역이죠. 이 부산 장안지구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자세한 일정까지 꼼꼼하게 체크해 드렸습니다.